오늘은 그리스 민주주의의 발달에 대해 간단히 요약해드리겠습니다. 그리스 민주주의는 기원전 5세기 아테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아테네 시민들은 직접 참여하는 정치 체제를 형성했습니다. 솔론은 사회개혁을 통해 부채의 경감을 이루고 클레이스테네스는 민회를 통해 모든 시민의 참여를 보장했습니다. 이후 페리클레스의 지도 아래 아테네는 황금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는 민주주의를 더욱 발전시키고 공직에 대한 임명제를 도입하며 시민 참여를 확대했습니다. 그러나 민주주의는 한정된 범위의 시민에게만 적용됐고 여성이나 외국인, 노예는 제외되었습니다. 이러한 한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 민주주의는 후에 현대 민주주의의 기초가 되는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스 민주주의의 발전은 단순히 정치 체제의 변화만이 아니라 시민의 역할과 권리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기원전 4세기에는 아테네가 다른 그리스 도시, 국가와 전쟁을 경험하며 민주주의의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스파르타와의 전쟁에서 패한 이후 아테네는 정치적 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다시금 시민들의 정치 참여를 강조하며 민주주의를 복원하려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민의 의견 수렴과 참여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되었고 이는 후에 로마 및 현대 민주주의로 이어지는 기반이 됩니다. 그리스 민주주의는 당시의 한정된 범위 속에서도 정의와 평등의 이상을 추구하며 후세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후 기원전 3세기에는 그리스의 민주주의가 약화되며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치의 중심이 로마 제국으로 이동하면서 그리스 민주주의의 전통은 잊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에서 시작된 민주적 사고는 로마의 공화정과 중세 유럽으로 이어져 현대 민주주의의 여명으로 연결됩니다. 그리스 민주주의는 인간의 권리와 시민 참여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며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민주적 가치의 기초를 형성했습니다. 따라서 그리스 민주주의의 발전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이 아닌 오늘날까지도 울려 퍼지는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시대를 초월한 그리스의 민주적 전통은 우리에게 여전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